안녕하세요. 갓세놈, 갓세미놈입니다. 어, 오래간만에 장시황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그 저의 에, 추세 차트 삼백삼십 틱 차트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니까 그 차트 내용을 일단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 보시는 차트는 어, 국내 선물 삼백삼십 틱 차트입니다. 어, 아래로 이렇게 선이 그어지는 이런 선은 전일의 데이터에 어, 의해서 당일의 예상 어, 지지 저항 목표치를 그려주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전일의 거리의 어, 박스권이 크기 그리고 수렴도 이런 걸 분석해서 어, 당일의 예상 박스권이 어, 목표치, 상방으로 목표치는 얼마이고 하방으로 가면 얼마 정도 어, 나오겠다. 그 목표치를 그려주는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요즘은 야간 선물이 거래가 되지 않으니까 아, 이날 같은 경우 팔 같은 경우에도 갭 등이 나와서 이미 어, 피투의 목표치를 달성했는 상태죠. 그래서, 그래서 매수를 볼 이유가 없는 상태고, 매도 신호, 매도 신호를 뜨면, 어, 나왔을 때 매도 대응해서 밑으로 빠져서 쭉 일 차 지지라는 얘기가 될 것이고 이 차 지지는 얘기가 되겠죠. 이 라인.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이 라인은 어, 당일의 중심선 가격입니다. 예, 좀 파동의 중심선 가격이죠. 그래서 큰 에너지는 상방이라 할지라도 어, 당일에 오를 수 있는 어, 폭까지 이미 달성을 한 상태에서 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죠. 어, 어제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미 어, 이 수렴을 만들어서 어, P, 피원까지, 그죠? 피원까지 갭 등이, 갭 등 나와서 피원까지 목표를 달성하고 밑으로, 밑으로 다시 또 하방을 나오는 구조죠. 저 중심선 가격, 중심선 가격을 붕괴되니까 다음 목표는 음, 피 마이너스 원. 그죠? 그래서 어, 위로 얼마를 올랐을 때는 다시 조정, 조정이 들어온다면 당일에 하방 목표 가격이 일 차 아니고 이 차 아니고 그걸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매수를 하더라도 어, 어디 정도까지 목표치를 갖고 입질을 해야 될 구간, 더 이상 매수를 보아서는 되지 않을 구간, 그리고 더 이상 매도를 해서는 안 되는 구간, 그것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어야 우리가 장중에 진입을 해서 좋은 가격에 입질을 할 수 있고, 또 그 자리에서는 더 이상 뭐 매수를 어, 하지 않고 또 매도 신호가 온다는 올 때까지 기다린다든지, 그리고 아니면 미리 어, 매도를 한다든지, 이런 영역을 어느 정도 잡고 있어야 우리가 어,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는 어, 목표치가 아, 어느 정도 예, 목표치를 진입 후 목표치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다면은 진입 가격은 어찌면 그렇게 아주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진입 가격을 한 틱, 두 틱 정도 이렇게 좋은 가격을 진입하려고 무단히 애쓰다 보면은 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모든 사람이 진입을, 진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가능한 좋은 가격, 한 틱이라도 좋은 가격에 진입하려고 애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체결이 안 돼서 어, 또 추격 매매를 하는 경향이 발생하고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 있죠. 그래서 우리는 목표가격을, 목표 가격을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다면 좀 더 뭐 불리한 가격에 진입하더라도 버틸 수가 있고, 또 그 방향에 따라서 우리가 진입을 미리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 아침장이 시작되면서 당일의 중심선 가격, 예상 박스권이 어디에 형성되는지, 오늘의 중심선 가격이 어디고 시가가 어디에 형성되는지, 거기에 따라서 오늘 예상 박스권이 어느 정도 예측이 된다면 내가 매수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어, 끌고 갈 수 있고, 또 매도를 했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좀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고, 또 위험, 위험 구간에서는 어, 또 뭐 신호에 미리 입질하고 어, 차분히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영역, 그죠? 오히려 이런, 이런 영역에서 뭐 입질을 하고 오히려 매도를 한다든지, 다시 이런 영역에서는 매수를 한다든지, 그죠? 신호와 상관없이 아니면 뭐 매수했, 매도했는 것을 미리 이, 이 부분에서 매도 익절을 하고 매수 신호가 뜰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어, 다시 치고 올렸을 때 이런 데 저항, 일단 저항받은 자리, 그죠? 중심선 가격은 다시 매수를 해서 이런, 이런 신호에서 매수를 해서 이, 미리 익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 간단히 말하면 어, 하루에 박스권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그죠? 하루에 매매 구간이 이렇게 됐을 때 다음날 목표치가 이 데이터에 의해서 다음날 목표치가 이렇게 형성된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서 매도 영역이고 이 자리의 매수 영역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매매가 아주 쉬워지죠. 신호는 가끔 음, 좀 부실한 경우가 있죠. 항상 신호가 백 퍼센트 수익이 나오는 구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 예를 들면은 뭐 추세 구간에서 이 추세가 만들어지고 지지선에서 계속 매수 공격을 한다. 그죠? 그럼 우리가 목표, 위에, 위에 목표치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면은, 그죠? 그렇다면은 매수해서 익절하고 매수해서 익절하고 그 이런 위에 저항라인이 있는, 있는 상태에서는 익절하고 나서 매수의 수익은 짧게 일단은 보는 그런 매매 이런 거죠. 물론 계속 상방 추세는 유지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어, 위, 위로 있는 삼백삼십 틱에서 위로 저항라인이 어디에 형성되어 있느냐, 그걸 미리 파악하고, 현재 이걸 삼백삼십 틱으로 보시면은 이 저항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부분에 저항라인이 있습니다. 중심선 가격을 돌파 못한 상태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매수는 큰 신호는 큰 흐름은 매수지만은, 어, 돌파를 못하고 계속 저항을 받는 그런 구조죠. 그래서 우리가 끌고 와서 익절하고 차분히 기다리는 영역, 그죠? 그런, 어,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 그래서 삼백삼십 틱에서 우리가 아침장 시초 가격이 어디에 형성되느냐, 그것을 보고 우리가, 아, 매수를 한다면, 내가 매수를 한다면 얼마 정도까지 위로 갈 가능성. 그러면 매수를 보고 일 포인트 내지 일 점 오 포인트 위로 더 여유가 있다면 그 가격을, 그 목표를 갖고 위로 끌고 갈 것, 일 차 끌고 갈 것인가, 아니면 그걸 패스하고 저항 라인이 올 때까지, 그죠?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묶고, 먹을, 묶고 것인가, 아니면 음, 그걸 패스하고 이 저항 라인에 올 때까지 기다려 줄 것인가, 터치하고 매도 신호 뜰 때 매도로 볼 것인가, 그거는 각자의 몫입니다. 각자의 몫입니다. 각자 판단의 몫입니다. 그래서 이, 어, 삼백삼십 틱의 어떤 지지와 저항 목표치를 그려주는 차트를 잘 활용하시면은, 어, 어떤 그 신호와 상관없이, 그죠? 우리가 신호만 너무 충실하다 보면은 또 진입 가격을 너무, 어, 보수적으로 지-, 판단하다 보면은 체결을 못 시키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너무 경쟁력 있는 좋은 가격에 진입하려고 항상 부단히 노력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가 목표 가격을 조금 더 잡고 시장을 큰 그림, 즉 숲을 보고, 어, 매매를 하다 보면은, 어, 우리가 조금, 음, 진입 가격이 그렇게 몇 틱 정도 불리한 가격에 진입을 하더라도 큰, 어, 뭐, 괜찮다는 거죠. 버틸 수 있는, 만, 버틸 수, 만, 버틸 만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목표 가격, 오늘의 예상 중심선 가격이 어딘지 그걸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오늘의 일단, 어, 예상 중심 가격은 이백구십일 점 삼공이 형성됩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백, 이백, 지금 데이터가 미리 전일의 데이터가 계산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길 예상이죠. 중심선 가격이 이백구십일 점, 이백구십일 점 이공이죠. 이백구십일 점 이공. 이 가격의 예상, 어, 전일 데이터를 계속 계산해서 중심 가격이 이백구십일 점 이공, 일자 저항은 이백구십사 점 칠이, 일자 지지는 이백팔십칠 점 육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은 오늘 예상 박스권 중심선 가격은 이백구십일 점 이공, 지수가 몇 틱 정도 침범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이백구십일 점 이공 위에서 시작된다면 위로는 이백구십이 점 삼공 정도 금일의 평균 가격이 저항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본다면 이백구십이 점 삼공이 저항으로 보시면 되고, 제 생각에는 이, 이 부분의 영역에 매수 영역이더라도 크게 위로는 나올 가능성이 적어 보인다. 그럼 아래로는 일 차는 이백팔십팔, 피원 이 자리 정도 형성되고, 이, 이, 어, 전일에 아, 저점을 깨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백팔십오 점 삼공 정도 이 라인 정도까지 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오늘 예상 박스권은 현재 아, 요 정도 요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밑에 빠지면은 결국 그 이분물의 예상 그 어떤 옵션의 결제지수 가격은 이백팔십칠 점 오 선 정도, 이 정도로 일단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다시 빼더라도 반등은, 이 정도 빼더라도 반등은 나온다. 그래서 물론 밑에 아침자 시초가가 이백구십 아래로 시작되면 반응 시 바로 매도로 해가서 일 차 목표는 이 정도 보시고 밑으로는 이 정도 본다. 그래서 오늘 이분물의 어떤 예상 박스 결제지수는 이백팔십칠 점 오 정도의 마무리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